신랑 이태현 군과 신부 김하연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는 어디 앉아 계시죠? 네, 신랑 신부는 이제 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stand up. 네, 손 들어주셔서. 네, 신랑 신부 손. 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신랑 신부 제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예, stand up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신랑 신부 동시 입장할 건데, 입장할 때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환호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동시 입장! 네. 네, 이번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 신랑분이 신부분 모르게 진행한 깜짝 이벤트입니다. 네, 정말 신랑분께서 준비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또 준비할 게 없냐 싶어서 주례 선생님을 또 모셔봤습니다. 주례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신부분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신부분을 그 누구보다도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셨던 신부분의 전 남자친구이신, 네, 배불뚝이 씨 모시고 오십니다. 네, 뚜기 형 나와주세요.
하연아, 결혼하니?
한대요. 네. 네. 인사는 안녕하세요라고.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또 좀 더 가까이 오셔주시면 되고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혼인서약이 있겠습니다.
혼인 서약. 신랑은 신부를 사랑하겠는가?
예.
뭐 이 자식아?
진짜 깰 것 같으니까, 네, 배불뚝이 씨, 예, 진정하시고요.
키가 똑같구만. 신부는 신랑을 사랑하겠는가? 나밖에 없다 했어.
네, 진상 그만 부리시고요. 자, 이제 다음 순서는 성혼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이 두 사람은 많은 사람들 속에서 축복받았음을 선언합니다. 예, 부부가 되었고 신중히 생각해보시고 4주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4주 후에 뵙도록 하겠고요. 자, 다음 순서는 주례사를 대신해서 우리 신랑분께서 또 동영상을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이 스크린 보이시죠? 이 스크린에 이제 동영상이 나올 텐데요. 한번 동영상 틀어주세요.
기다리란 말만 하면서 외면했죠 오랜 시간. 조금 기다리면 그때가 올 거라고. Someday, yeah. 그댈 원하는 그 말을 다 알면서 얼마나 오래 기다린 줄 알면서 이제야 말하네요. You don't have to cry. 울지 말아요. 고개 들어봐요. 이제 웃어봐요. I will make you smile. 행복만 줄게요. 언제나 그대 곁에서 영원히. Don't be afraid. 모두 잘 될 거예요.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자, 이제 신랑 신부는 다시 이제 중앙으로 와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신부분께서 감동 받으셨는지 눈가에 눈물이 살짝 맺히셨는데, 신부분의 눈물 연기 잘 봤습니다. 네, 이제 다음 순서는 이제 이렇게 이제 신랑분께서 동영상으로 프로포즈를 해주셨지만, 프로포즈는 뭐니 뭐니 해도 육성으로 하는 프로포즈가 아주 좋겠죠. 그래서 이제 신랑분의 육성 프로포즈 시간 한번 가져볼 텐데, 우리 신랑분은 프로포즈가 처음이시죠? 네, 당연히 처음이겠죠. 그래서 저희가 프로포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짝짝지고 대충 가지고 하연아, 사랑하고, 결혼하자. 이렇게 대충 하는 방법이 있고요. 다른 한 방법은 한쪽 무릎을 꿇고 멋있게 프로포즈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 신랑분께서 로맨티스트인지 아니면 인간 쓰레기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텐데요. 혹시 뭐 준비된 게, 네, 곰 한 마리가 지금 떨썩하니 나타났는데요. 네, 좋습니다. 예, 곰 한 마리. 자, 곰 너 이름 뭐야? 예, 괜한 개그했네요. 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분 서로 마주봐 주시고요. 두 분 서로 마주봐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은 프로포즈 잘할 수 있게 분위기 바꿔주세요.
따당.
네. 아, 네. 아주 이쁜 편지지가. 자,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예의가 밝네.
사랑하는 당신께 오늘 알면서 속아준 건지 눈치를 못 챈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곳 이 자리에 함께 있어줘서 고마워요. 어느덧 당신과 내가 만난 지 5년이란 시간이 흘렀네요. 5년이란 시간 동안 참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왜 이렇게 미안한 일들만 생각이 날까요? 연애 시절 항상 당신에게 이야기했죠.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하지만 이제와 생각해보니 처음 생각했던 것처럼 당신을 웃게 만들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잘할 테니 지켜봐줘요. 당신이 제 곁을 함께 해줘서 얼마나 힘이 되는지 당신은 모를 겁니다.
몇 해 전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힘들 때, 법원에서 근무하다 실업자가 되었을 때, 당신의 응원이 없었다면 현재의 보건복지부 공무원 이태훈은 없었을 것 같아요. 남자의 지조는 그 남자가 모든 것을 다 얻었을 때 알 수 있고, 여자의 지조는 그 남자가 모든 것을 잃었을 때 알 수 있다 했는데, 당신이 먼저 저에게 그 의리를 보여줬네요. 앞으로 살아가며 의리 지키는 남편, 친구 같은 남편, 애인 같은 남편, 가정의 버팀목이 되는 남편이 되고자 합니다. 5년 전 처음 당신에게 사랑을 고백했던 날 했던 약속 지키겠습니다. 살아가며 그런 일은 없어야겠지만 몸이 불편해지거나 병이 들어도 끝까지 책임지겠다고 했던 그 약속 꼭 지키겠습니다. 하연아, 나와 결혼해 주겠니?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네, 네, 꽃 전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꽃 전달도 해주시고, 그리고 우리 몸뚱아리 엄청 큰 곰인형도, 네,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본인이 그렇게 적으셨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네, 본인이 원하신 대로 저희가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좋습니다. 네. 아, 정말 신랑분의 그 정성 담긴 진짜 진심 어린 마음 잘 들었습니다. 이제, 자, 여기까지가 신랑분의 생각입니다. 네. 신부분의 생각은 다를 수가 있어요. 엄청난 반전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 이제 신부분은 이제 이 프로포즈가 마음에 들었다 하시면은 이제 머리 위로 하트를 그려주시면 되고요. 마음에 들지 않는다, 더 큰 데서 해달라, 차라리 집키를 가져와라 하시면은 저 인형 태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신부분의 선택은요?
고마워.
네, 좋습니다. 꼭 안아주세요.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 좋습니다. 네, 아, 이제 신랑 신부는 이제 이쪽으로 잠시만 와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결혼식에서 축가를 빠질 수가 없죠. 그래서 저희가 축가 선생님을 또 모셔봤습니다. 축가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태리에서 성악을 또 전공을 하셨고요. 현재는 영등포에서 노래방 도우미로 활동하고 계신 우리 조마루 선생님 모시고 있습니다. 조마루 선생님.
조금만 더 내 곁에 머물지 그랬어. 와우!
네, 두 분 결혼에 대한 시청자 의견입니다. 결혼 찬성 97%, 결혼 반대 0%, 나머지 3%는 조마루 선생님 좀 꺼져주세요가 되겠습니다. 네, 뼈다귀나 잘 파시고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신랑 신부는 이쪽으로 잠시만 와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다음 순서는 결혼식의 하이라이트 순서입니다. 뭐가 있을까요?
뽀뽀.
네, 뽀뽀. 그건 애들이 나는 거죠.
키스.
네, 키스. 저 반사신경이 참 빨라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키스 타임이 되겠는데, 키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분이서 잘 하실 거예요. 근데 지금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다 보니까 잘 되던 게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키스 강사님을 또 모셔봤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키스 전문가, 키스 유학파, 셀프 키스의 달인, 우리 이제 배불뚝이 씨가 되겠는데요. 우리 배불뚝이 씨께서 이제 뽀뽀와 키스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먼저 뽀뽀입니다. 이게 입이고요. 이게 입입니다. 그냥 왔다 갔다 하면 돼요. 저희 둘이서도 할 수 있고 저희 셋이서도 할 수 있어요. 이게 서양식 인사니까. 키스는 조금 달라요. 이게 입이고 이게 입인데 열려. 이게 뭔가 나오는데 서서히 다가가서 너희들이 지금 뭐하니? 이게 왔다 갔다 해주면 돼요. 이게 키스입니다.
예, 간단히 혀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키스 잘할 수 있게 분위기 바꿔보겠습니다. 신랑 신부 키스 타임! 네. 참고로 해야 끝납니다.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신랑 신부 키스 타임! 네, 이거 뽀뽀고요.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신랑 신부 키스 타임! 저 레슬링을 하시네요. 아, 예, 목을 비틀고 난리가 나셨네요. 네, 알겠습니다. 나머지는 끝나고 집에 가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순서는 이제 이 추억을 간직하기 위해서 우리 주례 선생님과의 사진 촬영 시간을 가져올 텐데, 우리 선생님 어떻게 잊으셨나요?
네, 이겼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배불뚝이 선생님 이제 자리에서 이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신랑 신부분은 이제 뒤를 돌아보시죠. 카메라 바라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봐주시고요.
우리.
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한 장만 더 찍을게요. 자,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 제자리에 서 계시고 앞을 바라봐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마지막 순서로 두 분 행복한 미래를 향한 행진만이 남았는데, 행진할 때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환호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복한 미래를 향한 행진. 네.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두 분 마지막 가시는 길 편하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결혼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